네, 안녕하세요. 이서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비유와 상징에 대하, 대해서 학습을 할 건데요. 자, 비유와 상징은 우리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표현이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표현이기 때문에, 자, 이번 시간에 비유와 정의의 기본 개념과 그와 관련된, 자, 예문을 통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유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비유는 뭐냐면요. 자, 여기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어떤 대상의 성질, 특성, 관념 등을, 자, 이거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유사한 다른 대상에 견주어 표현한다는 거. 자, 비유, 비유적인 표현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대상이 한 가지만 있으면 안 돼요. 자, 두 가지 이상의 대상이 있어야 한다는 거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원래 표현하고 드러내는 대상을, 자, 요거를 원관념이라고 해요. 요거를 자, 원관념이라고 하고요. 자, 이 원관념을, 자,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견줌의 대상으로 끌어들인다. 견줌의 대상이라는 거는 두 개의 대상을 비교해서 표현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를 보조관념이라고 합니다. 보조관념. 자, 여기서 미, 밑에 볼까요? 비유는 원관념과 보조관념과 두 대상이 속성상 동일하거나, 속성상 동일하거나, 속성상 동일하거나, 자, 유사한 부분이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비유의 정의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비유의 종류에 대해서 학습을 할 건데요. 자, 자, 비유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저기 여기 나오는 직유법, 은유법, 뭐 의인법, 의성어, 뭐 의태어, 뭐 활유법, 뭐 제유법, 환유법. 자, 요 이런 이런 표현법만 알면은, 자, 비유의 종류에 대해서 다 학습을 하는 거거든요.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자, 의인법하고 은유법이에요. 자, 의인법이 뭔지, 의, 의인법이 뭔지, 자, 요거를 잘 학습을 하시고요. 이거는 구체적인 예문을 가지고 학습을 하셔야 합니다. 자, 먼저 직유법, 직유법은 뭐뭐 같은, 뭐뭐처럼, 뭐뭐인 양, 뭐뭐 듯이, 자, 이렇게 어, 수학 공식처럼 암기해서 알아두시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뭐뭐 같은 뭐 그런 게 붙어 있으면은 다 직유법이에요. 그런 거는. 그 다음에 은유법은 뭐 A는 B이다, 뭐 A는 뭐 B이다, 다 그런 형식으로 돼 있는데 A는 B이다 또는 A와 B를 어, 동일시하는 거. 자, 이거를 은유법이라고 합니다.
자, 의인법이 뭐냐면요. 사람이 아닌 거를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는 거를 의인법이라고 합니다. 자, 의인법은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이거 잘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의성어, 의태어 있죠. 이 의성어하고 의태어는 같이 합쳐서 같이 연관지어서 이게 학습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의성어. 자, 이게 의성어에서 이 성자가 소리성자예요. 자, 소리성자이기 때문에 소리를 흉내낸 말이라고 해서 이거를 의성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의태어는 모양태자를 쓰거든요. 자, 그래서 모양을 흉내낸 말을 의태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활유법은 무생물의, 무생물의, 어, 무생물의 생명, 무생물을 살아있는 생명이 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거를 활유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유법하고 환유법이 있는데요. 이 제유법과 환유법을 묶어서 이거를 대유법, 대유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비유의 종류에 대해서 자, 이제 지금서부터 하나하나 예문을 가지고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직유법부터 먼저 할게요. 자, 직유법이라는 거는 아까 원관념하고 보조관념 이해하셨죠? 자, 원관념이 뭔지 보조관념이 뭔지 자, 잘 이해하고 계셔야 하는데, 자, 원관념은 원래 가지고 있는 의미, 어, 어, 원래 가지고 있는 의미고, 이 보조관념은 원관념을 보조한, 원관념의 의미를 보조해 주는 거. 자, 보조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게, 자, 보조관념이에요. 자, 직유법은 뭐뭐 같은, 뭐뭐 같은, 아니, 뭐뭐 같은, 뭐뭐처럼, 자, 뭐뭐 닌양, 뭐뭐 듯이라는 말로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를 직유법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예문이 있죠. 이영기의 낙화하고 김영랑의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 이거 두 가지 예, 작품이 있는데, 이거 우리 굉장히 유명한 시죠. 자, 샘터에 물 고이듯 성숙하는 내 영혼의 슬픈 눈. 자, 여기에서 직유법이 뭐가 있을까요? 자, 직유법은 수학 공식처럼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뭐뭐 같은, 뭐뭐처럼, 뭐뭐인 양, 뭐뭐 듯이. 자, 이거를 직유법이라고 해요. 이런 말이 뒤에 붙어 있으면은 무조건 직유법이라고 하거든요. 자, 여기에서는 물 고이듯. 자, 뭐뭐 이듯이 붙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직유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자, 금방 찾으실 수 있죠. 햇발같이, 그 다음에 샘물같이. 자, 햇발같이와 샘물, 뭐뭐같이, 뭐뭐같이가 붙었죠. 체언 뒤에 뭐뭐같이가 이게 붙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직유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어렵지 않죠? 직유법은 쉽게 어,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은유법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유법은 아까도 말했지만 A는 B이다. A는 B이다. 자, A, A는 B, 또 A와 B를 이렇게 동일시하는 거를 은유법이라고 하거든요. 자, 김동명과 김남조의 작품을 가지고 한번 은유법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내 마음은 호수요. 자, 내 마음은 호수요. 이거 A는 B이다. 자, 내 마음은 A는 자, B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게 은유법이죠. 그리고 자, 그대의 노저오, 나는 그대의 흰 그림자를 안고 옷같이 그대의 배전에 부서지리다. 자, 여기에는 저기 비유적인, 은유적인 표현이 자, 여기 맨 위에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김남조의 설일인데요. 자, 이거는 삶은 언제나 은총의 돌층계, 돌층계의 어디쯤이다. 자, 이 삶을, 자, 삶, 삶은 어디, 무엇과 동일시하고 있나요? 삶은 언제나 은총의 돌층계의 어디쯤. 자, 요거와 동일시하고 있죠. 삶과 은총의 돌계층의 어디, 어디. 자, 이거를 같은 걸로 보고 있어요. 자, A와 B는 A와 B를 동일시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은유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해 가시나요? 여기까지. 자, 은유법. 자, 은유법이고, 그 다음에 의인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의인법은, 자, 진짜 이런 거 시험 문제 찾는 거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시저, 시를, 중요한 시를 하나 예문을 제시해 준 다음에, 자, 여기에 이 시 작품에서 자, 의인법으로 쓰인 거를 찾으라는 그거 표현, 어, 그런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많이 헷갈리는 문제가 많아요. 자, 그, 그렇기 때문에 기본 개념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의인법 볼게요. 사람이 아닌 사물이나 관념에 자, 인격을 자, 인격을 부여하여 사람처럼 생각하고 자, 느끼고 행동하는 거. 자, 이거를 의인법이라고 하거든요. 자, 의인법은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사람이 아닌 거를 어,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는 거를 그러니까 의인법이라고 해요. 자, 그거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감정을 이입한다는 거. 자, 이것도 의인법의 중요한 핵심 키워드가 되, 되, 되겠습니다. 자, 예문, 예문에서 의인법이 쓰인 걸 한번 찾아볼까요? 자, 풀이 눕는다. 자, 풀이 누울 수가 있나요? 자, 사람이 아닌 거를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죠. 풀이 누, 누울 수는 없죠. 그리고 자, 비를 몰아오는 동풍에 나부껴 풀은 눕고 드디어 울었다. 자, 풀이 울 수가 있나요? 자, 사람이 아닌 거를 또 이것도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죠. 자, 날이 흐려서 더 울다가 다시 누웠다. 자, 이렇게 이거 눕는다, 울었다. 자, 이, 울다가 누웠다. 다 이게 다 사람이 아닌 거를 사람인 것처럼 어, 표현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의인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 잘 하시고 계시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김영랑의 거문고라는 작품에서 어, 의인법이 쓰인, 예, 쓰인 부분을 한, 한번 찾아볼까요? 김영랑의 거문고. 자, 이 작품은 시험에 많이 기출되는 작품이거든요. 많이 수능에 모의고사에 많이 나오는 작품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검은 벽에 기대선 채로 해가 스무 번 바뀌었는데 내 기린은 영영 울지를 못한다. 자, 기린이 울지를 못한다. 이거 사람이 아닌 걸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죠. 자, 그 가슴을 퉁 흔들고 간 노인의 손. 지금 어느 끝없는 향연에 높이 앉았으려니 땅 위에 외로운 기린. 외로운 기린은 이거는 외로운 기린을 말해요. 외로운 기린. 외로운 기린을 말을 하기 때문에 자, 이것도 의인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바깥은 거친들 이리 떼만 몰려다니고 사람인 양 꾸민 잔나비 떼들 쏘다니어 내 기린은 내 기린은 맘둘 곳 몸둘 곳 없어지다. 자, 문 아주 굳이 닫고 벽에 기대 선 채 해가 또 한 번 바뀌거늘. 자, 이 밤도 내 기린은 내 기린은 맘 놓고 울지를 못한다. 자, 이쪽 부분에 울지를 못한다. 울들 못한다. 자, 이쪽 부분, 그 다음 외로운 기린. 자, 여기에 다 어, 사람이 아닌 거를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의인법이 쓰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김영남의 거문고. 자, 이거 이 작품 잘 알아두시면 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자, 활유법이거든요. 활유법. 자, 이 활유법하고 대유법은 이거 지엽적인 부분에 해당되기 때문에 시험에는 그다지 많이 안 나와요. 나오면은 은유법, 의인법 찾는 게 많이 나오고, 자, 활유법하고 대유법 그런 표현법은 어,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뭐 많이 어, 그냥 제, 어, 출제를 할 때가 있는데 어, 그래도 한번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활유법 볼게요. 무생물을 살아있는 생명체로 표현하는 것. 자, 활유법이라는 거는 무생물, 생명체가 없는 거죠. 생명체가 없는 거를 살아있는 생명체로 표현하는 거를 활유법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가볼까요? 박남수의 아침 이미지라는 부분에서 어둠은 새를 낳고 그 다음에 돌을 낳고 꽃을 낳는다. 자, 이 어둠이, 자, 어둠이 새를 낳, 낳는데요. 새를 낳고, 자, 어, 어둠이라는 거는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니죠. 그렇죠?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닌 무생물이에요. 어둠이 새를 낳, 낳고 돌을 낳고 돌을 낳고 그 다음에 꽃을 낳는다. 새를 낳고 돌을 낳고 꽃을 낳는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어둠은 활유법, 무생물을 살아있는 생명체로 표현하고 있는 자, 활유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육사의 광야 부분에서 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자, 산맥들. 자, 이 산맥. 산맥은 무생물이죠. 자, 무생물인데 뭐뭐들이라는 복수의 접미사가 붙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산맥들 해가지고 살아있는 생명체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것도 활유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활유법, 무생물을 살아있는, 무생물을 살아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거. 자, 이거를 활유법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제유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제유법은 어, 부분과 부분의 관계, 부, 아니, 부분과 전체의 관계, 부분과 전체와의 관계를 제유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부분과 전체와의 관계, 요것만 암기하고 계시면 돼요. 제유법은. 자, 그리고 시간적, 공간적, 논리적으로 대상과의 연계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 자, 여기, 이건데 핵심 키워드는 부분과 전체의 관계. 자, 요거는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손이 모자라다. 모자르다. 자, 이, 여기서 말하는 손이 뭘까요? 여기서 손은 일손, 일손, 일손 또는 노동력을 말하죠. 노동력. 자, 강호의 병이 깊어. 자, 이 강호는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자연. 자연 전체를 말을 하는 거거든요. 자, 강호는 자연 전체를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인간은 빵만으로, 빵만으로 살 수 없다. 자, 이 빵은 먹을 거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음식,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전체를 빵에다가 비유하고 있네요. 그리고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자, 여기 들에는, 들은 무엇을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자, 우리 국토, 우리 국토, 우리 국토를 어, 표현한 거고요. 자, 여기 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봄은 조국의 광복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빼앗긴 들에도 봄은 없는가. 일제강점기 때 어, 창작된 그 작품이죠. 자, 그 제유법은 부분과 전체의 관계고, 그 다음에 대상과의 시간적, 공간적, 논리적으로 대상과 연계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 자, 손, 강호, 뭐 빵, 들. 자, 이런 거는 제유적인, 제유법 시험 문제 낼 때 제일 많이 나오는 어, 예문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눈으로 한번 여러 번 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환유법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유법은 표현하려는 대상과 관련된 어, 다른 사물이나 속성을 대신 들어 그 대상을 나타낸다. 자, 이거 말이 어렵죠? <laughs> 표현하려는 대상과 관련된 사물이나 속성을 대신 들어서 그 대상을 나타내는데, 이 환유법은 예문을 가지고 학습하시는 게 더 빨라요. 이거를 이해하기는 좀 힘들죠. 그쵸? 자, 시간적, 공간적, 논리적으로 자, 대상과의 연관성이 있어야 돼요. 대상과의 연관성. 중요한 거는 대상과의 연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자, 이거를 여기 나온 예문하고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예문. 역사의 별이 지다. 자, 별, 여기 역사의 별. 누굴 말할까요? 역사의 별은 영웅적인 인물을 말을 하는 거죠. 역사의 별. 영웅적인 인물. 자, 올해 우리, 우리 대통령 많이 돌아가셨죠. 그쵸? 그 대통령은 우리 국가를 위해서 어, 일을 열심히 해주신 분들인데, 그 분들의 영웅적인 면모, 자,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하시면 되, 되는데요. 그것도 역사의 별이 지다. 대통령이 돌아가셨을 때 뭐 역사의 별이 지다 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그거는 환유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펜은 칼보다 무섭다. 이 펜은 무엇을, 펜과 칼이죠. 여기 펜과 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거 펜은 그냥 연필로 글을 쓰는 거잖아요. 문신, 문신들을 말을 하고요. 어, 칼은 칼을 들고 싸우시는 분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무신들을 어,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심술이 놀부다. 자, 놀부라는 거는 욕심쟁이. 놀부는 욕심쟁이. 자, 욕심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이게 다 환유법이에요. 표현하려는 대상과 관련된 다른 사물인, 사물이나 속성을 대신 들어서 그 대상을 나타나는 거. 우리 흥부전에서 놀부가 나오죠. 놀부하고 흥부가 나오죠. 거기에, 거기에서 생, 어, 놀부는 환유법, 환유법과 연관지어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구, 금배지는 누구를 나타낼까요? 금배지 하면은 국회의원, 국회의원을 금배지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 백의 민족은요. 백의 민족은 한민족, 한민족, 우리 민족, 백의 민족은 한민족, 우리 민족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돼요. 환유법 이 개념은 어렵기 때문에 자, 요거 시간적, 공간적, 논리적 대상과의 연관성이 있어야 된다. 자, 이거 요거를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 예문 있죠. 네 가지의 예문을 가지고 학습을 하시면은 환유법과 관련된 문제는 어렵지 않게 어, 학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비유적인 표현에 대해서 학습을 했는데요. 이 비유적인 표현은 다른 대상에 견주어 표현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상이 한 가지만 있으면 안 되고, 안 되고요. 두 가지 이상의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원관념과 보조관념의 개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비유적인 표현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